자, 그래서 우리 지난 시간에 전자화폐의 종류는, 그쵸? 우리 네트워크형 전자화폐, 그치? 그 다음에 아이씨형 전자화폐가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면 우리 전자화폐 종류 한번 볼게요. 여기 몬덱스라고 하는 전자화폐, 비자캐시, 피씨페이, 이캐시, 사이버머니, 넷캐시, 비트코인 이런 것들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 말고도 더 많고요. 여러분들이 이게 잘 실감이 안 날 수도 있어요. 우리가 쓰는 것도 있고 또 다른 나라에서 쓰는 것들도 있, 있거든요. 그쵸? 그래서 이런 것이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한번 쭉, 그쵸? 한번 공부를 해 놓으셔야 돼요. 자, 몬덱스라고 하는 것은 가장 대표적인 몬덱스요. 가장 대표적인 우리 오프라인 아이씨형, 그쵸? 전자화폐예요. 우리 여러분 티머니, 우리 교통카드요. 티머니는 충전용 카드잖아요. 그쵸? 선불카드들. 이런 것들은 몬덱스형 카드라 그래요. 그것에 변형된 거야. 일종의 시스템으로 현금 지불의 장점과 카드 지불의 편리성을 결합한 것으로 지금 다섯 개국 나라의 통화로, 다섯 개 미국, 우리나라도 있고 통화로 가치를 저장하며 해외 사용, 그러니까 우리 외국에 나가려면 돈을 들고 나가야 되잖아요. 근데 미국 가려면 우리가 돈을 들고 가는 게 아니라 몬덱스라고 이 카드를 가지고 나면 거기 쓸 수 있으니까 돈 갖고 다니는 거 위험한 거잖아. 도둑 맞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위험하잖아요. 그러니까 몬덱스 카드를 가지고 나갈 수도 있어요. 해외 사용 및 또는 그것을 송금, 또, 또 다른 나라에 송금해 줄 수도 있고, 그치? 외환거래에도 사용할 수 있는 것이 몬덱스라고 하는 게 있어요. 아시겠어요? 몬덱스. 우리 여러분들 그 은행 카드 생각하시지 마시고 우리 티머니가 이 몬덱스의 그 변형품의 일종의 뭐 티머니를 갖고 여러분들 뭐 해외에 나가서 쓰거나 아니면 그 외환거래 그런 건 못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지만 그런 식으로 해서 거기다 충전을 해서 충전을 해 놓으면 그 충전 갖고 해외 가서도 물건도 사고 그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충전 카드가. 아시겠어요? 또 그 카드를 입력을 해서 다른 데 이렇게 외환거래도 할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비자 캐시라는 게 있어요. 비자 카드에서 발견한 선불 카드예요. 선불 카드. 선불. 음. 그죠? 열한 개국에서 통행되고 있으며 소액 지불 수단으로 사용 가능한다. 우리 비자 카-, 캐시 그 선불 카드니까 대부분 체크 카드가 우리 선불 카드라 그러잖아요. 일종의 체크 카드 같은 거예요. 아시겠어요? 체크 카드, 음, 선불 카드라 그러죠. 그 다음에 피씨페이라는 게 있어요. 음, 피씨페이. 아시겠어요? 스마트 카드와 피씨페이 디바이스.
인터페이스 소프트웨어로 구성되며 핀패드라는 게 이게 패드 이렇게 있어요. 패드로 불법 소프트웨어 불법 차단 기능과 뭐 뎁스 알고리즘을 통해서 데이터를 암호화해서 전송하는 피씨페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피씨에 저장되어 있는 페이야. 아시겠어요? 우리 네트워크형, 네트워크형 그 화폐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이캐시는 아까 말씀드렸죠. 우리 은행에다 돈을 주고 내 컴퓨터 전자지갑에다가 돈을 충전해서 쓰는 거. 디그캐시사에서 만든 거예요. 디그캐시 개발한 전자지갑 형태. 아까 말씀드렸죠. 네트워크형 그, 그 전자화폐에서 음, 전자화폐 시스템으로 은닉서명 기술, 그 다음에 사용하여 온라인상에서 안전한 익명성을 제공한다. 여러분들 티머니에도 누구 건지 뭐 익명성 뭐 밝히고 그런 거 없잖아요. 그렇죠? 사이버머니라는 게 있어요. 사이버머니. 여러분 많이 드셨죠? 게임하면서도 사이버머니는만 쓰잖아요. 그렇죠? 사이버머니. 음. 전자상거래 및 콘텐츠 제공업자들이 자사 회원에게 제공하는 포인트제 있잖아. 예스이십사에다 물건 사면 몇 포인트, 얼마 이상 사면 몇 포인트 싸주고, 그러면 그 나중에 물건 살 때 그 포인트만큼 까서 살 수도 있잖아. 또 마일리지에도 여러분들 그 항공기 이용하거나 비, 저, 그 비행기 타고 그러면 얼마 얼마 가면은 얼마 마일리지 주고 뭐 그래서 그 마일리지 가지고 무료표 사서 다니고 그러는 것도 있잖아요. 또 쿠폰 같은 것도 있죠. 쿠폰. 아까 말씀드렸죠? 쿠폰. 네. 이건 네트워크형 그 화폐의 종류죠. 넷캐시라고 하는 게 있어요. 넷캐시요. 전자수표 등의 금융도구와 교환이 가능한 분산통화 서비스를 기반으로 하며 전자화폐로 바꿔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냥 내 캐시를 내가 가지고 다니면서 이따가 전자화폐로 언제든지 바꿀 수 있는 거야. 아시겠어요? 음. 은행에서 주는 게 아니라, 그치? 바로 할 수 있는 게. 내 캐시요. 음. 유에스비 같은 데 담고 다니다가, 그죠? 피씨에 원래에서 집어넣을 수도 있죠. 여러분들 비트코인 들어보셨어요? 비트코인? 비트코인 들어보셨죠? 그죠? 비트코인. 이것도 일종의 전자화폐라고 할 수 있어요. 조금 성격은 틀리지만 물건을 직접 사고 보는 건 아니지만 전자적인 원리를 통해서 컴퓨터에 저장되어 있는 가치의 정보예요. 그렇죠? 이천구 년에 나카시모 사토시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 이것만 보고 일본 사람 같죠? 그렇죠? 미국의 어떤 잡지에다가, 그렇죠? 논문을 하나 냈어요. 근데 그 논문을 내면 항상 그 저자가 누군지 저자 이름과 뭐 이메일 주소 뭐 이런 것들을 써서 거기다 논문을 내잖아. 근데 이거는 익명으로 냈어. 누군지 모르게, 누군지 모르는 사람이 그냥 그 이메일을 통해서 익명으로 저, 그 저걸 인터넷을 통해서 익명으로 제출을 했어. 논문을. 그러니까 누군지 몰라, 저자가. 이 사람이 이 사람이 피투피 방식의 비트코인이라고 하는 그런 논문을 써서 자기가 그걸 또 구현했어. 만들었어. 그죠? 나카시모 사토시가. 아시겠어요? 만든 블록체인 기술의 암호화 기법이야. 블록체인 기술의 암호화 기법. 응? 응. 그쵸? 특별한 기관이 없으며, 그쵸? 특별한 인증기관이 없는 거야. 우리 여러분들 돈을 맡기면 내가 돈을 맡겼습니다. 그러면 은행에다가, 은행에서 내가 내 통장에다 돈이, 그쵸? 만 원 있다 이렇게 하면 은행에서 얘 통장에는 만 원 있다라고 하는 은행이 보증을 서주는 거잖아요. 보증 서주는 거잖아. 은행이 관리하는 거잖아. 내 통장 계좌를 원장이라고 그러잖아. 내 원장을 은행이 보증시켜주는 거잖아. 어? 은행이 원장에다가. 근데 이 암호화폐는, 블록체인의 암호화폐는 인증기관이 없는 거야. 각각의, 그치, 가입된, 각각의 가입된 컴퓨터에 블록체인 방식의 분산원장을 갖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은행이라고 하는 이 중앙기관에서 관리하는 게 아니고요. 각각 컴퓨터마다 이렇게 블록체인을 가입해서 사용하는 컴퓨터들이 있을 거 아니야. 개인용 컴퓨터들이 있을 거 아니야. 블록체인 가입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야. 거기에마다 거래 정보가 거기에, 거기마다 거래 정보가 다 들어가 있는 거야. 이렇게. 컴퓨터마다. 컴퓨터마다. 그리고 이 컴퓨터들이 전부 다 이렇게 개인용, 개인용 컴퓨터들 피투피로 연결돼 있는 거야. 개인 개인 거래예요. 개인 개인. 은행이 있는 게 아니야. 아시겠어요? 은행이 있는 게 아니고 개인마다 이렇게 컴퓨터로 연결돼 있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연결돼 있어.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나서 어? 어떤 것이 거래됐다고 하는 이 거래의 이 원본이잖아. 원장이 여기 각각의 컴퓨터의 원장이 다 들어가 있는 거야. 그걸 갖다 분산 원장이라고 그래. 그치? 그러니까 A라고 하는 사람이 거래를 했다고 하는 이 거래 정보가 나한테도 있지만 얘한테도 있고 여기 A에도 있고 B에도 있고 C 컴퓨터도 있고 D 컴퓨터에도 있고 E 컴퓨터도 있고 F, G 컴퓨터에도 얘가 거래했다라고 하는 내역이 여기 다 들어가 있는 거야. 이렇게 다. 어? 그치? 그래서 공개키 암호 방식을 이용해서 인증하는 방식으로 피투피, 현재 피투피로 현재 이천백만 비트코인 중에서 나카시모 사토시가 이 비트코인을 받을 때 이천백만 비트코인만 가질 수 있도록 해놨어. 컴퓨터에. 거래될 수 있도록 만들었어. 그 중에서 천이백만 비트코인이 지금 채굴됐어. 채굴됐다라는 건 뭐냐면 여러분들 우리 돈이라고 하는 건 어떻게 벌어? 돈 어떻게 벌어? 재화나 봐봐. 돈 어떻게 벌어? 재화나 용역의 대가지.
돈 어떻게 벌어요? 재화나 용역의 대가. 재화라고 하는 건 물건을 팔아서 그 물건의 등가에 해당되는 가격을 버는 거잖아. 그치? 내가 가지고 있는 물건을 책을 팔으면 만 원어치 팔면 그 만 원어치 팔았다고 하는 내 돈이 만 원이, 그치? 팔았다고 하는 그 판 사람한테 그 돈이 넘어가는 거잖아. 물건, 재화는 물건이잖아. 그러거나 내가 서비스를 하면 또는 노동을 해주면 그 노동의 대가, 서비스의 대가. 여러분들 회사 가서 근무해주면 근무의 대가를 돈으로 받는 거잖아. 아시겠어요? 그렇게 돈을 버는 거잖아, 우리는. 근데 이 비트코인은 그렇게 돈을 버는 게 아니고요. 이 나카시모 사토시가 복잡한 형태의 알고리즘으로 만들어 놨어. 그래서 그 알고리즘을 비밀을, 비밀 암호를 풀면 해시 함수로 돼 있는데 암호를 풀면, 그쵸? 암호를 풀면 그 암호를 푼 값으로 비트코인을 주는 거야. 그러니까 이 암호가 엄청 복잡해. 풀 수가 없어. 그러니까 여러 대 컴퓨터를 놓고 슈퍼 컴퓨터와 같이 해놓고서 그 암호를 막 돌려서 그 암호를 맞히면, 퀴즈를 맞히면 그 퀴즈 맞힌 대가로 비트코인을 주는 거야. 그러니까 뭐야, 이거는? 비트코인은 뭐야? 재화 용역의 대가가 아니고, 물론 용역도 되지만 재화의 용역의 대가가 아니고 지식의 대가로 받는 거야. 아시겠어요? 그렇게 채굴한 것이 벌써 전 세계적으로 천이백만 비트코인이라 그러고, 이 비트코인만 채굴하기 위해서 컴퓨터를 막 여러 가지 컴퓨터를 전부 다, 그치, clustering 엮여서 막 엮어가지고 막 해서 이걸 지금도 막 풀어서 비트코인을 채굴, 발굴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거야. 그러면 이 비트코인이 발굴됐잖아. 천이백만 비트코인이 있잖아. 이거는 시장에서 지금 음성적으로 거래되는 거야. 우리 주식 시장에서 거래되듯이 사고 팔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우리나라 일 비트코인을 내가 보니까 천이백만 원 가대. 일 비트코인을 내가 살려면 천이백만 원을 주고 사야 돼. 그럼 왜 그 비트코인을 왜 사느냐? 거래가 된다니까? 코인 자체까지 거래된다니까? 이 코인을 가지고 다른 물건을 못 사도 코인 자체의 가치가 일 비트코인에 천이백만 원 가는 거야. 이게 변동하는 거야. 이 살라고 하는 사람이 많으면, 사자 하는 사람이 많으면 팔자고, 이 비트코인을 팔자고 하는 사람의 가격을 더 높게 부를 거 아니야. 그게 지금 천이백만 원 간다니까요. 금융 주식시장 같이. 그러니까 이것들을 어떤 나라에서는 공식적으로 인정, 호주 같은 나라에서 인정해주는 나라도 있어. 또는 이 비트코인을, 이 비트코인을 갖고 전자상거래에서 여러분들 물건 쿠팡이나 그쵸? 지마켓에서 물건 사면 안 줘요. 근데 이게 거래된 예가 있어. 이 비트코인을 주고서 스타벅스에서 커피를 시켜 먹는 그런 그 데도 미국에 있어. 스타벅스에서 돈이나 시-, 신용카드를 내는 게 아니고 비트코인을 내가 갖고 있는 거를 스타벅스에다 주고서, 그치? 그래서 커피를 사 먹는 경우도 있어. 옛날에 비트코인을 주고서 뭐 피자도 시켜 먹고 그랬었대. 아시겠어요? 그치만 이거는 비공식적인 화폐 가치고 그냥 사이버상에 그거의 가치만 그냥 존재하는 거지, 이것은, 그쵸? 전자거래로 사용되는 코인이 아니야. 아시겠어요? 거기서 여러분들이 우리 정보보안 전공이잖아요. 블록체인 보안 기술은 정말 중요한 거야. 아시겠어요? 블록체인 시큐리티 핫한 이슈야. 누구나 열람할 수 있는 사이버 코인 거래 원장을 블럭에 담아, 여러분들 이렇게 컴퓨터에다가 컴퓨터 A 컴퓨터가 있으면, 그쵸? A 컴퓨터가 있으면 B 컴퓨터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A가 B한테 일 비트코인을 팔 거야. 팔 거야. 아시겠어요? 그러면 여기 각각의 컴퓨터마다 모든 거래한 천이백만 비트코인에 거래한 모든 원장들이 여기 다 가지고 있다 그랬잖아. 아시겠어요? 가지고 있자 그랬잖아. 누구의 해시 코드로 해서 A 거에 몇 개, B 거에 몇 개 이런 걸 내가 다 갖고 있다니까? 그랬을 때 A가 B한테 일 비트코인을 팔라 그래? 그럼 어떻게 될까? 그냥 A가 일, 갖고 있는 일 비트코인을 그냥 팔면 끝인가? 아니지. A가 그건 A 네 맘이지. 너만 갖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A가 일 비트, B 입장에서 일 비트코인을 그냥 받으면 될까? 안 해. 확실하게 A 건지를 알아야 돼. 일 비트코인이 갖고 있는 건지 알아야 돼. 그러면 어떻게 물어보냐면 얘가, 얘가 살려면 다 물어봐. A, A가 갖고 있는 것이 얼마냐? 일 비트코인을 갖고 있냐? C, D, E, F, G한테 다 물어봐. 그러면 C도 맞다. E도 맞다. F는 모른다. D는 아니다. 그치? 얘는 이 비트코인 안 갖고 있다. G는, 그치? 맞다. 이렇게 대답할 거 아니야. 그랬을 때요. 그랬을 때 여기에 거-, 연결되어 있는 컴퓨터가 만약에 열 대라고 가정해봐. 지금 열 대가 아니고 뭐 수천 대, 수만 대가 될 거 아니야. 그 중에서 이거 다 물어봐. 모든 컴퓨터 물어봐가지고 오십 퍼센트를 과반수가 넘어가면 맞는 걸로 인정해 주는 거야. A의 비트코인이 있다. 일 비트코인이 있다라는 걸 인정해 주는 거야. 과반수가 넘어가면. 그러니까 열 개 중에서 여섯 대만 그렇다고 인정을 해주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열 개, 백 대, 천 대의 컴퓨터한테 물어봐서 그것이 맞다고 하면은, 만약에 어떤 사람이 여기 들어가서 이 비트코인의 각 내용을 갖다 해킹을 해가지고 바꿔놨다 그래봐. 그 관계없잖아. 이 컴퓨터가 꺼졌다 그래봐. 관계없잖아. 아시겠어요? 관계없지. 그럼 다른 애들은 얘는 아니다 그럴 거 아니야. 그치? 얘는 열한 개 있다 그러면 아니다 그럴 거 아니야. 얘는 맞다 맞다 그러면은, 그치? 얘가 맞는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블록체인을 가지고, 그쵸? 블록체인을 가지고 담아서 체인을 연결해서 하면 투명하게 기록이 되고요. 거래에 참여하는 모든 사용자에게 거래 내역을 보여주면서 사이버 코인을 거래할 때마다 모든 참여자들이 거래 원장을 공유하고 이를 대조해서 위조나 변조를, 그쵸, 할 수 없도록 하는, 그쵸, 협의하는 거예요. 협의의 인증 시스템을 갖다 우리는 블록체인 시스템이다 그러고요. 가장 이상적인 보안 기술이다 그래. 여러분 한번 공부해 보세요. 아시겠어요? 예, 시간이 없어서 이제 여기까지 얘기하는데, 여러분들 블록체인, 암호화 기술, 비트코인 뭐 이런 거, 이더리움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중앙에, 그죠? 보안을 인증해주는 그게 따로 있는 게 아니고 각각의 컴퓨터마다 인증을 해주는 거예요. 서로서로. 그걸 갖다 피투피 방식이라고 그래요. 피투피 방식. 아시겠어요? 피투피. 뭐 여러분들 찾아서 공부해 놓으세요. 블록체인의 보안 기술. 시간이 많으면 이런 것들을 좀 자세하게 여러분들이 설명해 주면 되는데 그렇지 못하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 전자화폐 유형은 이와 같이 전자현금 형태, 전자수표 형태, 전자이체 형태. 물론 이제 전자화폐보다는 좀 신용카드도 있죠. 전자현금 형태는 충전용 교통카드, 티머니, 케이캐시 등이 있고요. 뭐 이거 디그캐시사에서 만든 거, 그렇죠? 이캐시 또는 몬덱스라고도 하고요. 전자수표 형태는 넷체큐, 넷빌, 체크프리, 여러분들 잘 모르시죠? 뭐 다 외국에서 존재하는 것들이고, 전자이체는 데이콤에 이크레딧이 있어요. 그쵸? 에스에프비엔과 퀵페이 뭐 이런 것들이 국외, 외국에. 우리나라 신용카드는 있죠. 신용카드, 뭐 데이콤의 이크레디트, 이니시스의 이니페이, 뭐 케이아이시스, 이지페이, 핸드폰 요금도 신용카드의 일종이고요. 외국에는 뭐 버추얼, 퍼스트 버추얼, 사이버 캐시, 셋은 여러분들 비자 카드라니까 마스터카드에서 만든 걸로 되나? 그쵸? 비자야 이거 에스에이요. 비자의 쓰리디 시큐어, 마스터카드의 Secure Payment Application 이런 것들이 있대요. 자, 그래서 지불 속성은 별건 아니고요. 자, 전자현금이라고 하는 건 현금이잖아. 그럼 현금의 등가성이 있는 거죠. 현금화 시킬 수 있는 거죠. 내가 그것을 충전용 교통카드를 대면은 직접 이체가 바로 일어나죠. 가격, 가치가 바로 빠져나가죠. 정산도 내가 하는 거지. 내가 하는 거지. 대행기관을 통해서 하는 거 아니죠. 자, 전자수표가 있어요. 현금 등가성. 이 수표는 현금하고 바로 바꿔 쓸 수는 없고요. 그쵸? 내가 전자수표를 내면은요, 나중에, 나중에 그만큼 가격, 가격치가 빠져나가요. 정산은 내가 하는 거죠, 내가. 아시겠어요? 예. 전자이체하면은, 그쵸? 이체하면 현금 등가성이 있는 건 아니에요. 바로 이체만, 이체를 하면 바로 돈이 바로 빠져나가죠.
그쵸? 응, 정산은 나중에 하고요. 아, 직접 하고요. 바로 하죠. 내가, 내가 정산하는 거죠. 응. 자, 신용카드 우리는 현금, 신용카드 주면은 돈 줘요? 그렇지 않죠. 현금 이체 시기는 나중에 한 달 있다가 이체가 되죠. 물론 그, 그 사이에, 그치? 이자가 붙죠. 정산 과정도 내가 하는 게 아니고 은행에서 해주죠. 간접 이체, 간접 정산이요. 핸드폰 요금도 핸드폰 요금에다가 핸드폰 주면은 돈 빼줘요? 안 주죠? 음. 이체는 내가 핸드폰 요금을 내면 바로 핸드폰 요금 바로 빠져나가는 거 아니죠? 한 달 있다가 요금에서 제해서 나가죠? 그래서 정산은, 그렇죠? 핸드폰 기관에서 간접적으로 하니까 내가 하는 게 아니죠. 되셨어요? 음. 자, 그래서 이제 우리 이 전자 화폐를 가지고 이제 전자 지불을 해야 되는 거죠. Electronic Payment, 그쵸? 이피. 기존 화폐 개념을 네트워크상으로 옮겨 디지털화된 무형의 화폐 또는 지불 수단을 이용해서 상품 구매 및 서비스 이용에 대한 대금 지불을 전자적인 방법으로 처리하는 행위. 내가 갖고 있는 지갑에서 돈을, 그쵸? 지불 정보를 주면 피지불자의 지갑에다가 돈을 주면 되는 거죠. 내가 십만 원 있었으면, 그쵸? 내 지갑에 십만 원 있으면 내가 만 원어치 사면 만 원에 대한 가치를 피지불자의 지갑에다가 만 원 이렇게 남겨주면 되는 거죠. 그쵸? 예, 지불이죠. 이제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그쵸? 내가 가지고 있는 전자화폐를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이전시켜 주는 거죠. 그죠? 음. 따라서 이게 그런 게 있죠. 그쵸? 음. 그래서 우리가 전자지불 서비스를 제공해 주는 데가 있고, 지불자가 있고, 피지불자가 있고, 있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전자지불을 피지불자에 주면 되는 거죠. 여러분들 티머니 카드를 여러분들이 갖고 있잖아. 그걸 단말기에 딱 대면은, 그쵸? 철도, 철도, 그, 그 도시철도로 가는 거죠. 그쵸? 돈이. 여러분들 삼성페이라든가 뭐 이런 페이 있잖아. 모바일 결제 시스템. 뒤에 가서 또 할, 할 시간이 돼 있는지 모르지만 모바일 결제 시스템 있잖아. 여러분들 이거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삑 대면 여기 그 결제 단말이 있잖아. 여기, 그쵸? 이걸 갖다가 기존의 웹카드가 사용되는 바코드 결제 방식이 아니라 무선 근거리 통신 엔에프에프씨 이렇게 이렇게 마그네틱으로 긁는 거나 여기 아이씨 카드를 쓰는 게 아니고, 그쵸? 엔에프씨, 엔에프씨라 그래서 Near Field Communication을 통해서 마그네틱 보안 전송, Magnetic Secure Transaction 여기 있어요. 여기다가 인식하는 거거든. 마그네틱 인식 기술이 있거든요. 그, 그걸 갖다가 무선 통신 엔에프씨요. 엔에프씨가 걔를 인식을 해. 그래서 여기에 서비스에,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갑에다가 신용카드 갖고 다닐 필요 없죠. 그쵸? 응, 여러분 차 타기 위해서 신용카드라든가 티머니 갖고 다닐 필요 없이 어디로? 여기에, 그쵸? 스마트폰에다가 삼성페이라든가 카카오페이를 통해서 결제하면 되는 거죠. 카드 안 갖고 다녀도 되는 거죠. 그쵸? 음.
자, 전자지불의 발전 과정 한번 볼게요. 신용카드, 직불카드 아시죠? 전자자금 이체 등 비장표 거래. 이 문서, 문서, 문서가 아니죠. 그쵸? 여러분들 은행 가면 옛날에 돈 찾고 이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 거기다가 얼마 찾겠습니다. 누구 그래 사인해서 이렇게 장표를 내야 되잖아. 그거 말고 신용카드로 가지고 여러분 바로 그냥, 그쵸? 에이티엠 기계에 가서 돈 찾을 수 있잖아. 그런 거래, 비장표 거래의 비중이 급속히 증가하면서 편의성과 안정성이 뛰어난 경제수단의 도입이 필요했다. 전자상거래 일상화는 신용카드를 대체할 보안성과 편의성, 이 뛰어난 새로운 결제 체제를 필요로 하였고, 위조 신용카드 범죄가 급증하면서 소액거래 분야의 무현금화, 현금이 없이, 그쵸? 현금의 필요성이 요구됐다. 반도체 기술의 발전에 따라서 아이씨카드 말씀드렸잖아. Integrated circuit, 메모리의 용량은 증가되고 가격이 저렴한 아이씨카드가 개발되었다. 그치? 정보 네트워크의 초고속화, 고속화. 지금 여러분들 우리 파이브지 이런 것까지 나왔잖아요. 그쵸? 그리고 인터넷 속도가 엄청 빠르잖아. 그거와 암호 기술이 발전이 급진전되어 종래 카드가 지닌 위변조의 단점을 보완하게 되어서 전자지불이라고 하는 형태가 나왔다. 우리 뭐 에스에스에이 이런 것도 배웠잖아. 그러니까 전자지불이 발전했다라는 거죠. 카드의 개인정보를 기록할 수 있는 신분증으로서 복합적인 기능이 가능하게 돼요. 여러분들 우리 여러분들 신용카드에다가 학생증 이런 것도 들어가 있죠? 그쵸? 학생증 이런 것도 들어가 있, 있고, 그쵸? 네. 뭐 여러 가지 기능들이 신용카드에다가 여러, 여러 가지 기능들이 들어가 있잖아요. 뭐 충전하는 것도 들어가 있고 여러 가지 기능이 있잖아. 그런 것이 가능하게 됐다. 되셨어요? 자, 전자지불 서비스의 고려사항 한번 볼게요. 쭉 빨리 살펴볼게요. 음. 전자지불 서비스의 고려사항 첫 번째, 전, 전, 지불 처리 프로세스가 빨라졌다. 인터넷과 같은 온라인 네트워크에 의해서 대금 지불이 관련된 정보가 실시간으로 전달된다. 되죠? 음. 지불 처리 프로세스가 다양하다. 여러분들 프로세스 다양하죠? 인터넷 접속을 통한 지불 처리뿐만 아니라 지불 처리 서비스 또한 원활함으로 신용카드, 무통장, 핸드폰 결제, 뭐 전자현금, 아까 이캐시 했었잖아. 등 다양한 전자지불 모델이 개선 기능이 됐다. 이거 말고도 엄청 많잖아요. 그쵸?
쿠팡 같은 데는 쿠팡에다가 여러분들 계좌에 있는 돈을 갖다 쿠팡에다 이체시켜 놓고 거기서 여러분들 쿠팡에 물건을 사서 거기서 여러분들 결제할 수 있어요. 쿠팡 회사의 전자지갑에다가 여러분들이 미리 돈을, 그것도 이캐시에 해당되는 거지. 돈을 여러분들 거기다가 충전시켜 놓고 물건 살 때마다 그 충전된 가격에서 빠져나가게끔 하는 거. 그러면 그, 그렇게 해서 사면은 더 많은 혜택을 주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쵸? 기존 금융기관과의 연계성, 지불 정보를 금융기관들이 구성된 금융 네트워크를 통해서 금융기관 간 또는 특정 고객들에 대하여 전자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 지불 정보 보안의 중요성, 그치? 음. 인터넷처럼 개방된 망을 통해서 지불 정보를 전달하는 경우 지불 금액이나 신용카드 번호, 계좌번호 등이 안전하게 지불되어 지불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져야 된다. 그, 배웠죠? 셋? 셋이요? 그쵸? 음. Secure Electronic Transaction, 에스에스엘, 그쵸? Secure Socket Layer 뭐 이런 거, 그쵸? S, 에이치티티피, 뭐 좀 이거하고 다르지만 아이피섹 이런 거, 이런 기술 했잖아. 이런 것들이 발전해서 여러분 암호화 기술이라든가 위변조 기술 이런 것들이 발전했잖아. 그래서 전자지불 서비스가 이런 것들이 그 중요성이 대두됐다. 이런 것들이 우리 가능해야 된다는 건 지금 거의 다 가능한 거죠. 그쵸? 음. 자, 우리 전자지불 방식에는 이제 두 가지 방식이 있어요. 하나는 지불 브로커, 이거, 요거. 여기 바로 이렇게 돈을 주거니 받거니 여기다가 바로 여기 전자형 지갑이 있어서 충전 지갑이 있어서 또는 피지불자의 충전, 뭐 쿠팡 같은 데 이렇게 충전해서 쓸 수 있잖아요. 그래 바로 지불 정보가 왔다 갔다 하는 경우가 있고, 이게 직접 연계 방식이 있고, 그게 아니고 얘가 물건을 사면, 지불자가 물건을 사면 이 물건을 대금을 지급하는 거는 지불자한테 지급하는 게 아니고 누구한테? 지불 게이트를 통해서 은행한테도 지급하는 게 있잖아. 이걸 갖다가 간접 연계 방식, 지불 브로커 형식이라고 그랬잖아요. 지불 브로커, 지불 게이트웨이요. 그래서 직접 지불 방식은 개별 은행이나 은행이나 신용카드사 등이 직접 전자지불 서비스를 제공하는 경우, 그쵸? 음. 그다음에 지불 브로커는 신용카드 시스템, 뭐 셋이라든가 뭐 에스에스엘, 에스에이치티티피, 뭐 에프브이도 있네요. 인터넷과 지불 처리를 위해서 금융망과 연계되는 거, 이거 밑에 거. 이때 지불 게이트, payment gateway가 필요하다. Payment gateway는 인터넷망과 은행망의 가교 역할하고 네트워킹을 프로세스, 이거 말씀드렸던 거죠. 인터넷상의 지불 정보 보안을 그쵸? 지불 게이트가 한다. 지불 서비스 제공하고. 음. 그래서 바로 이렇게 지불자와 피지불자 사이에 전자지불을 두 사이에만 거래를 하는 직접 연계 방식과 아니면 두 지불자 갖고 안 되는 거니까 지불 게이트를 통해서 제삼자인 신용카드사나 정산기관, 은행기관을 통해서 하는 간접 연계 방식의 차이점을 비교한 거예요. 장점은, 전자화폐 시스템의 장점은 사용자의 프라이버시를 보호할 수 있죠. 내가 갖고 있는 돈만 그냥 빼주면 되잖아. 그렇지만 만약에 그 피지불자까지 하면 어떻게 될 거야? 나의 카드 번호라든가, 아, 그쵸? 카드 유효기간이라든가 은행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여기다 다 남겨줘야 되잖아. 아시겠어요? 그쵸? 응. 그치만은 전자화폐는 그게 아니잖아. 그럴 필요 없잖아. 그치? 실제 화폐를 대체할 수 있고요. 화폐 정보 노출 위험성을 제거할 수 있다. 오프라인 방식으로 사용 가능하다. 그쵸? 전자화폐. 예. 단점은 전자화폐 지원 하드웨어 기술이 필요하다. 필요하죠. 여기 뭐, 그, 전자지갑 같은 것도 여기 깔아야 되겠죠. 양쪽에. 예. 그죠? 몇 가지의 이론적인 문제가 존재한다. 지불 브로커 시스템. 우리 지금 여러분들 현금, 저, 그 카드 지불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신용카드요. 독립적인 신용구조를 가지고 있지 않다. 얘네들이. 예. 카드사나 은행을 통하여 네트워크상에서 지불하도록 연결한다. 이거. 현실적인 전자지불 서비스. 이거 제일 많이 쓰는 거죠, 지금. 그쵸? 물건 살 때 전부 다 카드로 사잖아요. 사용자의 프라이버시 침해가 또는 거래 추적이 가능하다. 여러분들, 여러 거래 지불 정보를 주면은 피지불자가, 쇼핑몰이나 피지불자가 그런 거 볼 수도 있잖아. 따라서 기밀 정보의 위험성이 노출된다. 이런 단점을 개선하기 온, 온 것이 바로 전자화폐 시스템이다. 되셨죠? 음. 그래서 우리 여기까지 또 하고 이 교시도 여기까지 하고 우리 잠깐 쉬었다 하겠습니다. 잠깐 쉬겠습니다.